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이입니다. 어느덧 벌써 십일월이 다가왔는데요. 현재 리플랩스는 오는 십일월에 뉴욕에서 리플 스웰 행사를 할 예정입니다. 그 시기에 맞춰 암호화폐 업계를 뒤흔들고 있는 루머가 화제인데요. 많은 리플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리플 스웰을 기대하실 텐데 오늘 그 화제의 루머들이 어떤 루머인지 또 사실인지 아닌지 모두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백억을 만든 슈퍼트레이더의 투자 비법서가 담긴 전자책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꼭 참고하셔서 단 클릭 한 번으로 받을 수 있는 무료 공유 링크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루머의 핵심 키워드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모건 스탠리가 엑스알피의 일조 달러 규모의 유동성 공급 계획 움직임에 관한 루머인데요. 결론부터 말하면 모건 스탠리가 엑스알피와 직접 연결된 일조 달러짜리 유동성 공급 프로그램을 실제로 론칭한다는 식의 공식 확정 보도는 현재까지 없습니다. 지금 돌고 있는 건 모건 스탠리 쪽 리서치나 시나리오, 시장 추정치를 계획이나 비밀 프로젝트처럼 포장한 커뮤니티발 루머에 더 가깝습니다. 커뮤니티에서 돌기 시작한 글들은 모건 스탠리가 엑스알피를 통해 최대 일조 달러 규모의 유동성을 움직일 수 있다, 스위프트를 대체할 잠재력이 있다는 가능성, 잠재력 어휘를 썼지 우리는 일조 달러를 엑스알피로 집행하겠다는 집행 확정 문자는 아니었습니다. 일조 달러라는 숫자의 출처는 주로 두 갈래에서 나왔습니다. 하나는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여러 승인이 되고 글로벌 결제, 무역, 증권 토큰화 흐름이 엑스알피 레일을 타면 최대 일조 달러까지 유동화가 열릴 수 있다는 가정용 리포트를 언론이 확대해서 쓴 것. 다른 하나는 리플이 스위프트가 다루는 거대한 cross-border 시장을 얼마나 잠식할 수 있나를 따지면서 모건 스탠리가 엑스알피를 일조 달러급 위협으로 언급했다는 보도를 커뮤니티가 모건 스탠리가 일조 달러를 넣는다로 바꿔 말한 것, 즉 시장 규모를 말한 것이지 모건 스탠리 자기 돈을 엑스알피에 푼다는 뜻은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루머를 키운 불씨는 무엇일까요? 최근 블랙록이 코인베이스 커스터디를 통해 엑스알피를 들여올 것 같다는 추적글이 들면서 블랙록과 모건 스탠리가 합쳐져 스웰 이천이십오에서 만나 기관의 엑스알피 대행진이라는 서사가 합쳐졌습니다. 하지만 행사 참석의 관심도 수준이지 블랙록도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를 냈다거나 엑스알피를 대량 누적을 확인했다고 공식화하지는 않았습니다. 리플이 십일월 뉴욕에서 여는 스웰 이천이십오에서 블랙록, 제이피모건, 나스닥 등 대형 손님이 온다는 건 공식 페이지에서도 확인이 되지만 여기 어디에도 모건 스탠리가 엑스알피 유동성 풀을 일조 달러 규모로 개시한다는 식의 문장은 없습니다. 이건 커뮤니티가 일정을 보고 미리 썰을 얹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루머를 어떻게 해석해야 하냐면, 모건 스탠리가 엑스알피 기반 cross-border와 토큰화 시장이 커지면 일조 달러급 유동성이 열릴 수 있다고 본다는 분석, 보도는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가 엑스알피의 일조 달러를 직접 공급하는 프로그램을 준비 중이라는 건 현재로선 확인이 불가능한 비공식 루머입니다. 하지만 모건 스탠리가 스위프트의 대체제로서 엑스알피를 인정한 것은 사실이고, 모건 스탠리, 블랙록이란 이름이 스웰 이천이십오 연사 및 참석자 라인업에 붙어있다는 점, 그만큼 리플 스웰이 충분히 루머가 돌 수 있을 만한 굉장히 큰 연례 행사임도 맞습니다. 투자자 여러분들은 스웰 행사가 끝난 후 나오는 보도 자료들을 유심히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 루머의 본질은 단순한 가격 상승 기대감이 아닙니다. 엑스알피의 존재 이유를 검증하는 신호이기 때문인데요. 세계 최대의 초대형 은행들조차 증권형 토큰화 시장에 하나둘씩 뛰어들고 있고, 엑스알피 레저가 그들의 on-chain 시스템으로서 검증을 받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또한 실제로 블랙록의 토큰형 펀드인 비들펀드조차 시큐리타이즈와 협력하여 알엘유에스디로 전환할 수 있게 최근 계약을 한 것도 사실입니다. 리플랩스 공식 홈페이지에도 올라와 있는 내용이죠. 이렇듯 엑스알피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도는 역대 최고치인데요. 엑스알피를 통해 실물자산 토큰화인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본격적으로 열린다면 우리는 천육백 년도에 주식시장의 시초가 생긴 이래로 약 사백이십 년 만에 역사적인 금융혁명을 맞이할 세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루머는 언제든 공허한 소문으로 끝날 수도 있으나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으면 루머조차 만들어지지 않듯 엑스알피 시대는 다가오는 게 아니라 이미 시작됐다. 이것이 오늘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한 전용 영상을 매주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이 영상은 제가 링크를 공유드려야만 시청이 가능합니다. 구독자 전용 영상에선 좀 더 자세한 내용들과 매주 차트 분석 및 타점까지 모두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딱 삼 초 클릭 한 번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로이의 구독자 전용 영상 무료 공유 및 백억을 만든 슈퍼트레이더의 투자 비법서가 담긴 전자책까지 무료 공유받는 방법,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 클릭 한 번으로 참여 가능한 링크 꼭 확인하셔서 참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